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금일 장 마감 이후로 참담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려를 계속 낳았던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관련해서 벌점 7점을 맞았어요. 일단 금일 금양은 21% 하락한 17,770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제가 6시 반쯤 영상을 만들어 놓고 올리려고 하니 벌점 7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최근 2차전지 폼이 좀 좋았습니다. 저점에서 강한 거래량, 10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저점 대비해서 거의 40% 가까이 끌어올렸던 금양 한 방에 무너졌어요. 하락 이유는 제가 금일 오전 영상에서 다뤄드렸습니다. 복합적인 문제가 있죠. 트럼프 관세부터 불성실 공시에 대한 우려 뉴스까지 나오면서 투심을 악화시켰는데 이제 정지가 됐어요. 관리 종목 지정이 되면서 아마 내일 하루 정지, 그리고 목요일 날은 급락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아마 제 예상으로는 하한가부터 시작을 할 것 같은데 하한가를 한 방 더 맞을지 아니면 저점에서 반등이 나올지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인터배터리 관련 이슈, 그리고 3월 16일 날 몽골 광산 이슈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관리 종목 지정으로 자금 조달에 대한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굉장히 강한 먹구름인데 그 부분 때문에 반등은 일단은 여의치 않아 보이지만 주가를 계속 관찰하면서 반등의 기미가 일단 나올지 확인부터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공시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저 항상 이제 킨들을 오늘 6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6시 30분 딱 제가 영상을 끝마치자마자 공시가 나오더라고요. 천천히 한번 볼게요. 6시 반에 불성실 공시법인 이렇게 7점이 나왔습니다. 벌점 7점. 기존 10점과 합쳐서 17점이고요. 공시 위반 제재금은 이렇게 나왔어요. 7천만 원. 맞나요? 1, 10, 100, 1000만, 10만, 700만 원인가요? 1, 10, 100, 1000만, 10만, 7천만 원 맞네요. 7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7점의 근거는 유가증권시장 공시규정 제35조 및 38조의 2고요. 일단 1년 이내 누계벌점 15점 이상이므로 관리 종목 지정 기준에 해당된다. 일단 관리 종목 지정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관리 종목 지정, 향후 공시 의무 위반으로 인한 최근 관리종목 지정 기간 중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등에 따른 추가적으로 부과받은 벌점이 15점 이상 되는 경우 그날로부터 기산하여 관리종목 지정 기간이 1년간 연장될 수 있다. 또한 공시 의무 위반으로 관리 종목 지정된 다음 불성실 공시 누계벌점이 최근 1년간 15점 이상 추가되거나 기업 경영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항 등에 대해 고의 또는 중과실로 공시 의무를 위반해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지정된 경우 상장 적격성 실질검사, 실질심사 대상이 될 수 있다. 한마디로 3월 감사 시즌이잖아요. 감사 보고서가 적정히 나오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 정지. 일단 관리 종목 지정됐기 때문에 3월 5일 내일부터 3월 6일 9시까지 하루 정지가 됩니다. 여기 주식 선물도 3월 5일부터 3월 6일 8시 45분까지 기소자산 매매 거래 정지 및 정지 해제, 그러니까 하루 정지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이 화요일, 내일 수요일 정지, 목요일 아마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 초반 하한가부터 시작될 확률이 일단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지금 와서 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 얘기 드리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없어 보여요. 이제는 대응의 영역입니다. 목요일 날 낙폭이 어느 정도일지 일단은 동시호가부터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물량을 대응해야 될지는 실시간으로 영상으로 계속 올려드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금일 뉴스도 나왔어요. 주주 달래기로 금양이 몽골 광산 4박 5일 검증 나선다. 이 인터배터리나 몽골 광산이 이제는 주주를 달랠 수 없을 정도의 지경으로 왔습니다. 이 4박 5일 일정으로 지금 몽골 방문이 주가에 큰 의미가 있을지 이 부분 의문이고요. 오늘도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주가 폭탄 맞은 개미들 비명을 질렀다. 이렇게 금양 관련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금양 홈페이지는 지금 트래픽 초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회사에서 공시를 어떻게 낼지 아마 홈페이지를 많이 접속을 하신 것 같아요. 홈페이지는 지금 현재 접속이 안 됩니다. 화가 많이 나요. 그리고 제가 그 텔레그램 방 아까 만들어 놓고 오늘까지 몇 분 정도 입장 원하시는지 여쭤봤는데 20분이 채 안 되시더라고요. 원래는 1기 때가 한 달 넘게 운영하면서 거의 한 200분 넘게 들어오셨는데 2기 때 제가 조기 대선 프로젝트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기 대선, 그러니까 탄핵이 기각될 걸로 믿으시는 건지 아니면 아직 조기 대선을 얘기 꺼내는 것 자체가 언짢으신 건지, 저는 그냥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그러니까 정치관념, 이념 다 떠나서 주식 관점에서 지금 시장에서 트럼프 때문에 뭐 관세 그리고 이제 침체에 대한 우려까지도 나오고 있고요. 2차전지뿐만 아니라 대부분 종목들이 이번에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도피처가 지금 대선주, 조기 대선주밖에 안 보여서 제가 조기 대선주로 피해 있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거의 뭐 텔레그램 이번에 들어오셔서 대선주를 받으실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아서 그래도 일단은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조기 대선 관련 테마 1탄으로 해서 인맥주, 이재명 관련주 일단 1탄으로 오늘 장 끝난 후에 간략하게 만들었고요. 다음 주는 이제 여권, 국민의힘 쪽 관련 종목들, 그리고 이달 25일 전후로 이제 정책주 관련 3탄에서 올려드릴 겁니다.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한 분씩 다 보내드릴 거고요. 받고 싶은 분들은 이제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홈페이지, 설문조사, 네이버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종목 두 종목 압축을 했고요. 종목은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또 제 영상 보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다른 유튜버들이 퍼나르거나 때가 탈까봐 일단 보내드리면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3월 달이 이제 심판의 달이잖아요. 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탄핵 심판 선고가 보통 최종 변론 종결 이후로 11일에서 14일 정도 걸렸습니다. 그럼 이번 주 늦어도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14일 전에 결론, 13일 전후로 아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재명 형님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도 3월 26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국힘 쪽에서는 6월 26일까지 최종 판결을 내려라. 그럼 뻔하죠. 이번 주 대선주 종목 잡아서요. 이때 만에 하나라도 탄핵이 인용이 되면 조기 대선, 장미 대선이 바로 가시화될 거고요. 기각이 되면 조기 대선 프로젝트는 폐기입니다. 관련 종목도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비중을 그냥 지금은 좀 모아갈 단계고요. 그래도 모험을 좀 해보고 싶다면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변동성, 그러니까 여론 될지 안 될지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나 생각보다 그냥 여론만 딱 봤을 때, 그냥 순수하게 여론만 봤을 때는 지금 장미 대선이 가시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종목들 두 종목 일단은 추려놨고요. 너무 붕 떠있는 대장주 종목들을 일단 피했습니다. 한 종목, 두 종목에서 관련주 종목이지만 지금 뭐 재무적으로 괜찮고 저평가돼 있고 차트적으로도 거의 눌림목이나 바닥권 있는 종목들 선별했고요. 1차, 2차 진입가와 목표가 다 제시해드렸으니까 기존에 설문조사 참여해주신 분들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추가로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설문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양 일단은 뭐 오늘 가격이 내일까지 일단 정지가 될 거고요. 목요일 날 제발 하한가에서 안착은 안 됐으면 좋겠는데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일단 줄지. 그리고 내일 제가 인터배터리 어차피 갈 거거든요. 인터배터리 가서 회사와 뭐 얘기해 볼 수 있으면 얘기를 좀 해볼 거고, 거래소 전화하는 게 그렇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확정된 부분 제가 거래소 계속 전화해서 지랄지랄 해봐야 변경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오늘 저도 공시 보고 찹찹한 마음에 오늘 오전에 한 분이 이제 구독자분이 댓글에 심장이 멎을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좀 달아주시더라고요. 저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주주님들 일단 엎어진 물이고 이제는 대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계속 내일 어차피 정지기 때문에 인터배터리 갔다 와서 대응 방안 천천히, 왜냐면 다른 유가증권 종목들 관리 종목 지정됐을 때 그 다음날 흐름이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찬찬히 내일 한번 들여다보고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